명절이 끝나고 나면 집에 식용유가 참 많이 넘쳐나는데요. 오늘은 그 식용유를 가지고 오일 클렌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한 준비물은 두 가지, Rheodol 사삼공 브이와 콩기름, 바로 집에 있는 식용유랍니다. 자, 이 두 개를 들고 오일 클렌징을 만들러 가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저울을 준비하고요. 섞을 준비를 합니다. 자, 보시는 게 Rheodol 사삼공 브이인데요. 솔베스 삼십 테트라올레이트라는 화장품 성분명을 가지고 있어요. 이 성분은 클렌징 오일과 같은 화장품에 주로 사용돼서 물과 접촉 시 기름을 유용하게 유화시켜서 쉽게 헹구고 기름이 남지 않도록 도와주는 원료입니다. 보시는 건 콩기름, 식용유예요. 자, 계량할 비커를 준비하고요. 우선 식용유, 콩기름을 계량할 겁니다. 비커가 백 밀리리터이기 때문에 저희는 오십 밀리리터만 만들 계획이고요. 비율은 콩기름이 한 팔십팔 퍼센트 정도, 그리고 Rheodol 사삼공 브이를 십이 퍼센트 정도 넣어서 만들 겁니다. 통상적으로 Rheodol 사삼공 브이를 한 팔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넣어서 오일 클렌징을 만든다고 하는데요. 오늘은 그 중간 정도 되는 한 십이 퍼센트 정도로 설정해서 만들겠습니다. 사삼공 브이도 계량을 해서 넣겠습니다. 이제 두 성분을 계량했습니다. 두 개가 살짝 층이 져 있는데요. 이걸 스패츌러로 저어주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균일한, 균일하게 잘 섞여요. 보이시죠? 어느 게 콩기름이고 어느 게 Rheodol 사삼공 브이인지 전혀 모르시겠죠? 자, 한 번 더 저어준 다음에 실험을 하러 이동하겠습니다. 벌써 클렌징 오일이 완성된 거예요. 참 쉽죠? 클렌징 오일 테스트 하려고 유성 매직을 발라봤습니다. 아, 유성 매직 잘 안 지워지는데 순간 아, 아뿔싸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런데 어떻게 발랐는데 어떡하죠? 그냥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클렌징 오일 쓰는 방법은 다 아실 겁니다. 네, 클렌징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마사지를 해주죠. 이 과정에서는 클렌징이 일어나지 않아요. 그리고 이 다음 과정이 중요합니다. 물을 묻히고 다시 마사지를 해줍니다. 이 과정에서 오일 클렌저에 있는 성분이 유화 과정을 거쳐서 기름때를 벗겨내는 겁니다. 자, 보이시죠? 역시 매직으로 하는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한 번에 다 지워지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 더 지웠습니다. 그래도 말, 어느 정도는 말끔하게 지워졌는데 매직에 그 잔상이 좀 남아있긴 하더라고요. 네, 오늘 이렇게 오일 클렌징을 만들어 봤는데요. 오일 클렌징에 들어가는 원료는 오일, 뭐 식용유나 그 외 뭐 올리브 오일, 포도씨 오일, 다양한 오일들을 사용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솔베스 삼십 테트라올레이트라는 Rheodol 사삼공 브이 원료가 사용됐습니다. 집에서 나만의 클렌징 오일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두 가지 원료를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제이린 코스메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